그룹 아이즈원 출신 안유진이 자가격리 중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다. 4일 안유진의 소속사 스타쉽 엔터테인먼트 측은 공식 SNS를 통해 소속 아티스트 안유진이 자가격리 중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알렸다. 이어 지난달 28일 안유진은 동선이 겹쳤던 외부 스태프가 코로나19에 확진됨에 따라 PCR, 유전자 증폭 검사를 진행, 29일 오전 음성 판정을 받았으며 방역당국으로부터 코로나19 밀접 접촉에 따른 자가격리 대상자로 분류돼 자가격리 중에 있었다고 전했다. 또 안유진은 격리 기간 동안 자체적으로 자가 진단 키트를 통한 검사를 진행했으며 건강 상태를 면밀히 확인하던 중 3일 오전부터 인후통 및 발열 증세가 나타나 관할 보건소에 보고 후 PCR 검사를 진행했고 4일 오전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다며 현재 방역 당국 지침에 따른 필요한 조치를 취하고 있다고 밝혔다. 스타쉽 측은 많은 분들께 심려를 끼쳐드린 점 사과드린다. 당사는 방역 당국의 지침을 준수해 아티스트가 빠르게 회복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겠다고 덧붙였다. 안유진에 앞서 같은 소속사 식구이자 함께 아이즈원 멤버로 활동했던 장원영은 지난달 29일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다. 장원영 역시 확진자인 외부 스태프와 동선이 겹쳐 검사를 받았고 확진 판정을 받은 바 있다. 장원영은 현재 치료를 받고 있으며 지난 1일 SNS를 통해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보고 싶다는 글을 남기며 팬들을 안심시켰다. 한편 아이즈원은 지난 2018년 방송된 엠넷 오디션 프로그램 프로듀스 48을 통해 결성됐다. 그해 10월 컬러 아이즈, 컬러 별표 IZ 앨범으로 데뷔했으며 그동안 파노라마, 비올레타, 라비안 로즈 등 다수의 히트곡을 발매하며 큰 사랑을 받았다. 아이즈원, IZ 별표원 권은비, 미야와키 사쿠라, 강혜원, 최예나, 이채연, 김채원, 김민주, 야부키 나코, 혼다 히토미, 조유리, 안유진, 장원영 은 지난 4월 29일 2년 6개월의 공식 활동에 마침표를 찍게 됐고 멤버들은 새로운 출발에 나섰다.
이후 재결합 논의가 이루어졌지만 최종적으로 무산됐다.